숨막히는 고통도 뼈를 깎는 아픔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저는 지금 272번 훈련병과 함께 강원도 첩첩산 중에 38선 이북의 화천의 한 신병 교육대에 나와 있습니다. 네, 막내 동생 제하가 군대를 가는데 다짐 한마디.
아니 뭐 군대 별거 있나요? <laughs> 1년 반 좀 넘는 시간 아휴, 열심히 대충 대충 안 되고 열심히 갔다 오겠습니다.
대충은 안 되지. 모자 벗고.
여러분들도 행복하게 지내세요.
경례 경례.
여러분들이 행복한 거예요. 충성.
<laughs> 야, 너무 기합이.
바랍니다. 자, 이제 우리 장병들이 부모님들께 경례를 드리겠습니다. 경례 시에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랑하는 부모님께 대하여 경례! 바로! 자, 이제 정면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. 자기가.